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이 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리고 그게 우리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영상 하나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미국이 필요할 때 더 많은 돈이 필요하면 연준이라는 곳이 돈을 만들어내거나 줄여요. 이걸 좀 쉽게 설명하자면 연준은 미국의 돈가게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가게에서 돈을 더 많이 만들어내면 시장에 돈이 넘쳐나게 되는 거죠. 이걸 대차대조표라는 용어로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미국이 가지고 있는 돈의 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만약 대차대조표가 커진다면 미국이 돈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다는 뜻이고 반대로 줄어들면 돈이 적어지고 있다는 의미예요. 이제 그림을 보면 연준이 돈을 엄청 많이 만들어냈을 때, 즉 대차대조표가 커질 때 시장에 돈이 넘쳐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자가 낮아집니다. 왜냐하면 돈이 넘치면 빌려주는 사람이 이자를 낮춰도 돈을 빌려주고 싶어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집을 사거나 회사가 새 사업을 시작하거나 사람들이 소비를 늘리기 쉽고 이게 바로 경제를 활기차게 만들어요. 이렇게 돈이 많아지고 이자, 즉 금리라고 하는 게 낮아지면 주식시장도 좋아지고 집값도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경기 좋아지고 있구나 하고 생각하는 거죠. 반대로 연준이 돈을 줄이기 시작하면, 즉 대차대조표가 작아질 때 시장에 돈이 적어지고 금리도 올라가요. 왜냐하면 돈이 적으면 빌려주는 사람이 이자를 높여도 돈을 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죠. 이럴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사람들이 돈 빌리기 힘들어지고 집값이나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돈이 줄어들면 사람들이 소비도 줄이고 투자를 꺼리게 되니까요. 이 그림을 보면 2020년 팬데믹 때 연준이 엄청 돈을 풀었어요. 그래서 주식시장과 집값이 폭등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다시 돈을 조금씩 줄이고 있어서 시장이 조용해지고 금리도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왜 우리가 중요한가 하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하려면 바로 이 연준이 돈을 얼마나 풀거나 줄이고 있는지 꼭 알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연준이 돈을 많이 풀면 주가가 오르고 금리가 낮아지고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이죠. 반대로 돈을 줄이면 시장이 조용해지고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흐름을 잘 보면 내일 어떤 주식을 사고 언제 팔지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 연준이 돈을 어떻게 만들고 줄이는지, 그리고 그게 우리 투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쉽게 설명해 드렸어요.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다면 이 대차대조표와 금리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꼭 기억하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투자가 성공적이길 바라요. 감사합니다.